집합 x가 있는데요. 1, 2, 3, 4예요. 근데 x에서 x로의 함수 fg가 있습니다. 자, 근데 f3은 1로 가고 있대요. 자, f3은 1로 가고 있으니까 요거는 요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1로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g 함수는 x에서 x로 함수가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1대1 대응인 함수. 아, h는 1대1 대응이래요. 자, 여기가 뭐라고요? 1대1 대응. 하나에 하나씩만 대응된대요. 1대1 대응 함수이고요. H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대요. 자, 이거 한번 해석해 볼게요. Fx랑 gx랑 fx가 크거나 같으면 fx하고 같은 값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gx가 더 크면 gx로 준다는 거야. 아, 함수값 중에서 큰 걸로 hx를 정하겠다는 겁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지금 뭐냐면, 자, 3에 대해서 x가 3일 때입니다. 3일 때 f의 3은요, 어디로 갔습니까? f3은 1로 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g3은 3으로 갔어요. 그쵸? 자, g의 3은 어디로 갔어요? 3으로 갔어요. 자, 그러면 h3은 어디로 보내야겠습니까? 함수값이 얘가 크잖아요. 지금 이렇게 3, 1. 그쵸? 큰 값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3. 아, 그래서 h3은요, 어디로 갑니까? 3으로 갑니다. 이렇게 정해야 되겠다는 거야. 자, 이렇게 정할 때 F4랑 H2 값을 구해달라는 겁니다. 자, 한번 또 찾아봅시다. 또 알 수 있는 거 1 한번 봐볼게요. 자, 1은 얘가 지금 G는 3으로 갔어요. 그쵸? G는 3으로 갔어. 그러면 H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1이. 그러면 봐봐요. H가 만약에 1로 가면 어디로 가겠어요? 얘가 3으로 갔으니까 얘가 3으로 가야 돼요. 근데 얘 3을 못 간단 말이야. 왜 못 가요? 얘가 1대1이란 말이죠. 1대1이니까 3은 이미 갔어요. 그러니까 1은 3을 못 간단 말이지. 이해됐습니까? 아, 그래서 얘가 1이 1로 가면 안 되겠다라는 거야. 왜? H3이, 얘가 G3이 벌써 3으로 갔기 때문에. 됐어요? 자, 얘가 2로 가도 마찬가지로 큰 놈이 3이니까 아, 얘는요, 1은 3으로 가야 돼. 안 돼. 1대1이 깨져요. 그러면 얘가 3으로 가면, 얘가 3으로 가면 얘도 3으로 가고 얘도 3으로 갔으니까 3으로 가야 돼. 1은 3으로. 그쵸? 얘도 1도 3으로 갔고 1도 3으로 가면 얘도 1도 3으로 가야겠죠? 근데 1대1이 깨진단 말이야. 아, 그러면 얘도 1이 갈 수 있는 게 딱 하나다. 여기. 여기. 그쵸? 4로 가야지만이 얘는 3으로 갔고요. 얘는 4로 갔으니까 얘가 더 큰 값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얘는 4로 갑니다. 이렇게 알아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두 개 알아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나머지 거를 한번 알아보자고요. 자, 이거는, 자, 이렇게 지울게요.
또 한번 봅시다. 이제 2, 4 남았어요. 2, 4. 근데 봐봐요. 2가 2로 가면 얘는 지금 2로 가고 있습니다. 자, 얘가 2가 갈 수 있는 거를 한번 보자고요. 얘는 1대1은 아니에요. F나 G는 1대1은 아니야. H만 1대1이야. 자, 그러면 봐봐요. 우선은 3, 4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대응됐다고요. 3, 4. 여기에서 대응되는 거 가장 큰 걸로 갈 건데, 자, 3, 4는 이제 못 간단 말이야. 왜? 벌써 대응됐기 때문에 3, 4로는 갈 수가 없어. 그러면 이제 뭐야? 2는요, 1 아니면 2로 가야 돼. 왜? 3으로 가면 얘가 2는 2로 갔고요. 2가 만약에 여기 3으로 가면 3으로 가야 되는데 벌써 다 대응됐다고요. 그러니까 2는 3으로도 못 가고 4로도 못 간단 말이야. 자, 그러면 2는 2 아니면, 그쵸? 자, 2 아니면 2는 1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됐어요? 2 아니면 1로 갈 수밖에 없다. 얘는 두 가지 종류가 나오겠다. 그쵸? 2가 2로 가도 얘가 2가 2로 갔어요. 또는 2가 1로 가도 2가 1로 가도 2가 2로 갔으니까 무조건 2는 2로 가야겠네. 이렇게. 이게 됐습니까? 얘가 선택지는 2 아니면 1밖에 못 가. 얘는 2는 2로 갔어. 그러면 2가 2를 가도 얘가 2를 갔기 때문에 2. 얘가 2에서 2로 가도 얘도 2에서 2로 갔으니까 2. 이렇게. 이해됐어요? 여기까지도 됐어. 자, 그러면 4는요. 4는 선택지가 하나도 없다. 1대1 맞춰줘야 되잖아. 1대1. 1대1 맞춰줘야 되니까 얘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완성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4는 1로 가야 되는 거잖아. 얘도 4는 1로 갔어. 얘도 선택지는 없어, 얘는. 얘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얘도 4는 1로 가야지. 그쵸? 왜냐면 4는 1로 가고 얘가 4가 2로 가봐요. 그러면 4는 2로 가야 되는 거거든. 큰 놈으로 가잖아. 그쵸? 자, 그래서 얘도 4는 1로 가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F4는요, 지금 뭘로 가야 되고? 1로 가야 되고요. 4는 1로 가야 되고, H2 값은요. H2 값은 2로 가네요. 2. 자, 그래서 얼마? 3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3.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어요.